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오늘 함께 나눌 시편 이 92편은요. 여러분이 성경 보면 위에 이렇게 써 있어요. 안식일의 찬송시라고 쓰여 있습니다. 구약시대에서 안식일은 매우 중요하죠. 이 안식일은 단순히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아무 일을 하지 않는 그냥 그런 날은 아닙니다. 물론 육체적으로 일을 못하게 하는 날이죠. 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일을 못하게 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을 회복하는 날입니다. 그냥 일 안 하고 가만히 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을 회복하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사람이 정신없이 일하다 보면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지 않습니까? 일하다 보면 그렇지 않아요. 그 일 때문에 다른 거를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잊어버리게. 쉬는 날 없이 계속 일만 한다면 하나님을 놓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킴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따라서 오늘 나눌 시편 92편은 안식일에만 부르는 찬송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 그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그러한 말씀이죠. 저는 시편 92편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쉼, 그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1절에 3절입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아멘. 먼저 지존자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일이 좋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좋다라는 단어가 토부입니다. 여러분, 토부라는 단어가 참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때 좋았다라는 이 히브리 단어가 토부입니다. 이 토부라는 것은 그냥 세상적으로 좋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선한 것, 더 이상 그보다 좋을 수 없다. 이 토부예요.
지존자란 가장 높으신 분이란 뜻이죠. 가장 존귀하고 위대하고 높으신 분을 지존자라고 부르는데 하나님이 지존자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냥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알고 찬양해야 되죠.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지존자이시죠. 지존자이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이 토부, 좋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좋을 뿐만 아니라 또 어떤 것이 좋다고 말씀하죠? 아침마다 하나님의 인자. 인자라는 말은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아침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고 밤마다 성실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 이 성실하심은 신실하심을 뜻해요. 신실하심, 변함이 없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리는 것이 또 좋다. 지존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좋은 것이고, 그리고 아침마다 밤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에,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리는 것, 근데 주변 사람들에게, 세상에 알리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유지되고 강화하는 데 있어서 좋은 게 뭐예요? 지존자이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여러 가지로 마음이 심란하고 힘들고 괴로울 때에 찬양을 딱 들을 때 여러분 마음의 평안함을 경험하죠. 찬양을 부를 때에 모든 염려와 근심이 사라지고 마음의 평안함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바로 그 이유가 이 말씀 때문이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우리의 심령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쉼을 얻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신실함을 전할 때에 우리 안에 더욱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를 하면요, 그 영혼이 기뻐요. 복음을 전하면 왜 기쁩니까? 하나님을 알리니까. 하나님의 그 사람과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함을 알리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함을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요? 4절과 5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어떻게 알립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알림으로 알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큰 일이 무엇이죠? 구원을 베푸신 일이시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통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알릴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참 놀라운 건 선교지를 가지 않습니까? 단기 선교를 가잖아요. 또 계속 기도하고 또 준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단기 선교를 가는 거예요. 단기 선교가 이렇게 뭐 청년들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단기 선교를 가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드는 이유가, 단기 선교를 가면, 선교지에 가면 충만한 은혜가 있어요. 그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알릴 때에 그때 내 영혼이 회복되고 살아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그것을 경험하게 되죠. 또한 자신을 돌보시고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함을 또 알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사랑뿐만 아니라 또 내 삶에서 크고 작은 일들, 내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그 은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또 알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말을 합니까? 간증이라고 하죠. 간증. 예. 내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에 나의 안에 왔던 그 기쁨과 감사, 또 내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또 하나님께서 실질적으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알리지 않습니까? 이게 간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간증하시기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 그 신실하심을 알릴 때에, 나눌 때에, 고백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회복된다라는 거예요.
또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생각이 매우 깊다라고 노래하고 있죠. 하나님의 생각이 매우 깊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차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은 매우 깊고 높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인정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7절입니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이렇게 세상에 살다 보면 악인들이 번성해 보이지 않습니까? 직장에서도 아주 악한 사람이 막 승진도 잘하고 또 주변에 아주 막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욕심쟁이고 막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죠. 세상은 그렇게 악인들이 번성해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그걸 보면서 때로는 그러죠. 하나님, 왜 저런 악인들을 내버려 두십니까? 왜 의인이 고통을 받고 왜 악인이 형통합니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런 생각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악인들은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리 잘 살아도 그것만으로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성공이 뭐죠? 진짜 성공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예요. 아무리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려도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받는다면 여러분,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입니다. 따라서 악인이 형통한다고 부러워하거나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악인이 아니라 의인이에요. 의인. 예. 의롭게 살아서 의인이 아니죠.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입니다. 그럼 의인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12절입니다. 우리 12절 말씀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종려나무, 이 종려나무는 승리를 상징해요. 그리고 풍성함을 상징합니다. 예, 종려나무는 버릴 것이 없다고 그래요. 거기서 나오는 열매부터 그 나무 모든 것들 가지까지 다 쓰기 때문에 종려나무와 같다라는 것은 정말 귀한 사람이다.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사람, 부족함이 없고 풍요로운 사람을 상징해요. 또 백향목, 특별히 레바논의 백향목은 최고의 나무로서의 목재로서의 최고의 가치가 있는 나무입니다. 아주 비싸죠. 이 백향목은 장수와 힘을 상징합니다. 장수와 힘, 명예를 상징하죠.
그러니까 의인은 이렇게 승리하며 풍요롭고 번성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러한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풍성한 삶을 살아야죠. 그런데 진짜 중요한 말씀은 13절이에요. 우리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시작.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아멘. 어떤 분들은 그래요. 목사님, 내가 왜 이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내 삶은 왜 이렇습니까? 물론 우리가 뭐 예수님을 잘 믿어도 인생의 고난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그것이 뭐 아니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데 착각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번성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13절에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하나님의 뜰 안에 번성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교회를 다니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있을 때에, 앞에서 말씀했던 하나님 안에서의 쉼과 안식을 누릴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풍성한 삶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앞에서 쭉 말씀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네. 지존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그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릴 때에 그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이러한 번성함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 어떻게 살아갑니까? 14절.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러분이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대요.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도 청춘같이 하나님 안에서 열매를 맺고 풍성한 삶을 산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는 성도들은요, 나이가 많이 들어도 정말 그 삶이 아름답고 멋집니다. 정말 귀하죠. 자녀들에게, 또 교회 공동체, 또 나라 민족에 정말 귀한 분들이에요. 그분들의 그 기도, 그분들의 사랑과 섬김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저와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쉼을 누리면서 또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멋진 삶을 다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합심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쉼과 안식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지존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행함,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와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우리가 알리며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쉼을 누리면서 의인으로서 풍성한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열매를 맺으며 잎이 청청하며 푸르르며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분을 합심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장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저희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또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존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신실하심을 찬양하며 노래하며 알리며 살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또 알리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나누며 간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풍성한 삶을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열매를 맺으며 잎이 청청한 그러한 영원히 청춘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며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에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나타나지고 그것이 고백되어지고 알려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그날까지 열매를 맺으며 잎이 청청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